예, 저는 오늘 돈이 되는 에버노트라는 주제로 저한테 에버노트가 어떻게 돈이 되는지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먼저 제가 하는 일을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어, 저는 육 년차 영업맨이고요. 어, 이렇게 또 안 넘어갈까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저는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종합자산관리하고 있고요. 저희 고객분들이 좀 더 돈을 효율적으로 모으고 또 불릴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 코칭해드리고 관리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간히 이렇게 뭐 강의나 뭐 재테크 강의나 에버노트 강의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은 업무를 혼자 해야 되는데요. 좀 혼자 감당할 수가 없어서 저는 좀 비서를 고용해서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진에 보이는 인물이 제 실제 비서는 아니고요. 예, 비서가 진짜 저한테 굉장히 많은 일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잠시 소개를 해드리면, 아침에 제가 출근을 하면, 어, 제가 오늘 하루 동안 해야 될 주요 업무나 주요 일정, 그리고 또 제 고객들, 주요 이제 어떤 이슈가 있는 고객들의 리스트를 이렇게 정리해서 건네주고요. 어, 또 저는 아침에만 오전에 이제 사무실에서 잠깐 업무를 보고 주로 외부에서 미팅 등으로 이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외부에 나가 있으면서도 굉장히 이제 뭐 고객들의 데이터나 여러 가지, 예, 정보들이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저희 비서한테 얘기를 하면 그 필요한 정보들을 그때그때 바로바로 건네줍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돈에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좀 정보도, 새로운 정보도 빠르게 이렇게 캐치를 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데이터들 관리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비서한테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요. 어, 그리고 예전에는 이렇게 계약서나 중요한 서류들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지금 비서가 알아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예, 편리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비서가 하는 일에 아주 일부를 소개해드렸는데 되게 훌륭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예상을 하셨겠지만 제 비서는요, 바로 이제 코끼리입니다. 예. 나와라 뿅. <laughs> 예, 코끼리인데요. 예. 예, 왜 코끼리인지 아시죠? 에버노트예요. 예. 근데 에버노트가 무슨 비서의 일을 이렇게 막 하는지 제가 좀 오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어, 제가 앞서서 하는 것들을 지금 실제로 에버노트가 전부 다 아주 훌륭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제 진짜 아르바이트로 고용한 비서랑 같이 일을 한 적도 있었는데요. 어, 좀 재밌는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저 비서는, 어, 제가 이제 아르바이트로 고용한 비서는 어, 이제 일을 시키면 이제 아주 아주 길어야 이제 이, 삼 년 정도 하겠죠. 그럼 그때그때 이제 새로 뽑아서 또 새로운 일을 가르치려면 굉장히 이제 많은 시간과 공이 들어가는데, 에버노트는 그럴 일이 없습니다. 제가 뭐 프리미엄을 해지하지 않는 이상 저를 위해서 계속, 예, 일을 해주고요.
그리고 우측의 비서는 이제 퇴근을 하죠. 그래서 근무 시간이 끝나면 바로 퇴근을 하는데 에버노트는 퇴근을 하지 않습니다. 예, 근데 가끔 가다가 좀 동기화를 거부하고 파업을 해가지고 제가 굉장히 곤혹스러울 때가 많은데, 예, 어쨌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저를 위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일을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코끼리 비서는요, 연봉을 오만 원만 주면 돼요. 예, 일 년 딱 오만 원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데, 어, 우측에 있는 비서는 아무리 뭐 저렴하게 잡아도 백만 원씩만 줘도 연간 천이백만 원을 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비용 절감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끼리 비서 덕분에 저는 이렇게 좀, 예, 아주 멋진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노트북 하나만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든 제가 하고 싶은 업무를 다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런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 유비가 제갈량을 얻을 때 삼고초려를 했듯이 저 역시도 코끼리 비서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인고의 시간을 겪었는데요. 어, 이런 겁니다. 이를테면 주로 에버노트 이제 구조를 제 나름의 룰을 만들고 구조를 만드는 데 많은 시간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트 제목을 어떻게 정하고 또 태그를 어떻게 할 것인지, 또 뭐 검색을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 시스템을 만드는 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어갔고요. 어, 그래서 작년 봄에 어떤 날들은 제가 이 주 동안 무려 제 본업을 다 접어둔 채 제 에버노트를 다시 다 뒤엎고 다시 세팅을 하느라고 이 주의 시간을 맨날 커피숍만 가가지고 제 일은 안 하고 이렇게 했던 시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결과 지금은 하루에 딱 이삼십 분만 제 코끼리 비서, 비서하고 시간을 보내주면, 예, 저를 위해서 모든 업무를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게 됐고요. 이 이삼십 분은 좀 에버노트에 뭔가를 다 정리하는, 예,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또 인고의 시간을 겪으면서 이런 코끼리 비서를 영입했지만, 여러분께서는 오늘처럼 이런 자리에 자주 나오시고 또 뭐 에버노트 컨퍼런스 같은 데서 다른 유저의 경험들 많이 경험하시고 또 뭐 엠버서, ambassador이신 홍순성 소장님 강의 같은 거 많이 들으시면, 어, 저보다 훨씬 빨리, 예, 좀 시간을 줄여서 이렇게, 예, 코끼리 비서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예, 하시는 일에서, 예, 각자 이제 코끼리 비서 하나씩 영입하셔서 더 나은 성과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예, 그래서 오늘 저의 돈이 되는 에버노트 여기까지 발표 마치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돈이 되는 자산관리는 저에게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